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이 이렇게 국을 풀 때 저희 할머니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이제 국을 이렇게 그릇에다 푸고 그냥 주지 않고 그걸 다시 국통에다 붓죠. 그리고 이제 다시 퍼서 줍니다. 저는 왜 그러나 옛날엔 몰랐는데 그릇 때문에 국이 식을까봐 이제 따뜻하게 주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국이 따뜻해야 맛있잖아요. 음식이 따뜻해야 맛있는 음식이 있고 또 차가울 때 맛있는 음식이 있잖아요. 고등어 같은 것도요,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잖아요. 바로 이제 구이를 하면은 식으면 비린내 나고 맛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차가운 것은 차가워야 하고 또 뜨거운 것은 뜨거워야 하는데 차지도 않다. 그렇다고 뜨겁지도 않다. 계시록 3장에 보면은 2장부터 나오죠. 교회들에 대한 주님의 평가가 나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칭찬 또 책망의 말씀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핵심은 맛이 없다. 내가 참 토해버리고 싶다. 이런 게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주님의 평가였습니다. 이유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찬 것도 긍정이고요. 뜨거운 것도 긍정입니다. 요새는 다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차가운 것도 좋은 거고 뜨거운 것도 좋은 건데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은 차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뜨겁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미지근한 모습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지역적으로도 이유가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 북동쪽에 히에라볼리가 있는데 히에라볼리라는 도시입니다. 뜨거운 광천수로 유명합니다. 거기서부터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 라오디게아 지역까지 이제 수로가 있었어요. 수도관로를 통해서 이제 물을 끌어오는데 뜨거운 온천물이라도 거리가 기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 그 지역에 도착할 때는 이제 미지근한 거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꼭 제가 가본 것 같잖아요. 그죠? 저는 가보지 못했는데 우리 전사님 갔다 왔어요. 그죠? 우리 전사님은 그쪽으로 이제 성지순례 가서, 저는 이스라엘 갔다 왔는데 여기는 못 가봤습니다. 아무튼 그렇대요. 그 지역적 특색도 있는 것입니다. 미지근해요. 그것을 주님께서 책망하는 것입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우리 15절 말씀, 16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죠. 차지도 않다, 뜨겁지도 않다. 차가운 냉면처럼 시원해야 되는데 그런 맛이 없다. 뜨거운 음식처럼 정말 좋아야 하는데 너희를 보니 그게 아니다. 미지근하다. 뜨뜨미지근하다. 이 주님의 책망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차가운 것도 좋은 거고 뜨거운 것도 좋은 거예요. 차가운 건 뭘까? 차가운 건 뭘까요? 차가운 거는 뭐 본문에서 이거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하진 않지만 얼마든지 유추할 수 있죠. 차가운 것. 냉철한 신앙적 판단력, 믿음의 냉철한 신념. 저도 이렇게 떠올려 보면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엄청 열심을 내고 막 뜨겁게 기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지만 믿음과 신앙에 확실한 신념이 있어요. 인간적 신념이 아니라 성경적 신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요. 냉철한 판단력, 귀가 얇지 않습니다. 쉽게 움직이지 않아요. 동요되지 않아요. 저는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우상숭배다. 사실 그때 우리나라에 뭐 어쩔 수 없었죠. 뭐 다 연약함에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분들도 계셨죠. 주기철 목사님, 이거 우상숭배다. 나는 할 수 없다. 그런 냉철함, 정결함, 판단력, 아닌 것은 아닌 것이다. 자기중심적이지도 않고 합리화하는 모습도 없는 그런 분들 있죠. 시원한 신앙입니다. 또 뜨거움은 또 뭘까? 뜨거움은 뭐 베드로처럼, 그렇죠? 또 믿음과 신앙에 열심히 있는 사람. 제 친구 목사님도 뭔가 하나에 푹 빠지면 열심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전에서 목회하는데 멀리 천안 그 지역까지 이렇게 뭘 배우려고 계속 가요. 야, 참 열정이 있다. 대단하다. 이제 그런 거를 느낍니다. 몰입하는 것.
또 우리도 이제 목장을 이렇게 하는데 정말 열심인 교회, 제가 아는 목자 목녀님은 청년들을 섬기는데 청년들이 한 20명이 넘어요. 그 20명을 매주 집에서 이렇게 섬기고 또 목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와, 참 뜨겁다, 열정이 있다, 이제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죠. 그러나 그렇지 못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기대가 있는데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봐도 그럴 수 있죠. 차지도 않고, 그렇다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주님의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모습 있을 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원인을 찾아야 하는데 라오디게아 교회 왜 그랬을까? 저는 그 원인이 17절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 착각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나는 부자다, 부유하다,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다, 넉넉하다, 편안하다. 근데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그게 다 착각이라는 거예요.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부유하지만 영적으로는 가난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보니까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요, 무역이 발달해서 굉장히 부자 도시였다라고 합니다. 가진 게 많아요. 다 부자예요. 이 말씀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영향. 선한 영향력도 받지만 세상을 통해서 안 좋은 영향력도, 믿음과 신앙이 안 좋은 영향력도 많이 받죠. 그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물질입니다. 물질. 부요함이 신앙에 꼭 유익한 것은 아니다. 가난한 마음, 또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 그런 게 줄어들죠. 라오디게아 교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부유한 시대를 사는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우리 시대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샌가 가진 게 많아요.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예, 뭐 어디 기사 보니까 어느 초등학교에서 에어컨을 1시간 동안 안 틀어서 막 난리가 났다. 예, 뭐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다닐 때는 에어컨 없었잖아요. 그죠? 뭐 선풍기밖에 없고. 예, 근데 요새는 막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 그죠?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으로부터 가난해지지만 가난해지지만 정말 가엾어지지만 나는 부자다, 풍족하다, 그런 마음 때문에 착각을 하고 뜨뜻미지근한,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그런 신앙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좋아하던 기도가 잠언 30장 8절 9절에 나오는 이 아굴의 기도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막 보고 같이 읽게요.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 이유가 이제 뒤에 나옵니다. 이것도 같이 읽게요. 시작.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오늘 우리 시대에, 이 세대에 꼭 필요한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속해 있는 그 환경에 영향을 받으니까 부한 시대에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착각에 빠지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부유한 줄 착각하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과 관계가 가장 소중하죠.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들 삶 가운데 적용할 때, 뭐 오늘 우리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그런 신앙이 있을 수 있죠. 뭐 그것을 극복해야 합니다. 미지근한 신앙. 누가 그런 표현 쓰더라고요. 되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안 되는 것도 없고, 그저 그런 신앙, 무기력한 신앙. 러브버그라고 요새 기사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러브버그. 우리 동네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와 같지 않을까. 러브버그가 해충은 아니래요. 그렇다고 꼭 필요한 이충도 아닌 것 같아. 그냥 뭉태기로 죽어 있습니다. 보기에는 안 좋은, 무기력한, 쌓여있는 그런 상태. 뜨뜻미지근한 신앙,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그와 같진 않은가. 주님은 회개하라, 돌이키라. 이제 처방전으로 주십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돌이켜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구체적으로 좀 나오는데, 금을 사라. 불로 연단한 진짜 금을 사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땅에서의 그런 부유함의 금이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아무짝에도 쓸데 없는 거죠. 그것이 아니라 진짜 천국의 가치를 깨달으라. 흰 옷을 사서 입으라. 너의 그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 그 죄사함의 은혜, 그 흰 옷으로 사서 입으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안약으로 또 유명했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안약, 영적인 안약, 바로 보게 하는 그 안약을 사서 밝히 보라, 밝히 보라. 뜨뜻미지근한 것 속에 속해 있는, 그냥 생명력 없이 무기력하게 있는 너의 그 모습을 보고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돌이키라. 바울이 전에 잘못 봤죠. 열심의 방향이 잘못됐습니다. 3일간 눈이 멀고요. 또 눈을 떴을 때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죠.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밝히 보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한평생 귀하게 쓰임받죠. 오늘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뜨뜻미지근한 신앙에서 돌이키길 원합니다. 회개하길 원합니다. 열심을 내길 원합니다. 내 모습 바로 보게 하소서. 주님, 나의 모습 깨닫게 하옵소서. 돌이키고 변해야 하고 회개해야 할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부유한 시대를 살아가서 내 영성도 내 신앙도 이렇게 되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바로 보게 하심에 다시 주님 기뻐하시는 냉철한 신앙, 또 열심 있는 뜨거운 신앙 나로 하여금 회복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주님이 주시는 처방전은 주님을 맞아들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고 우리가 복음 전할 때도 많이 외워서 권면하는 말씀이죠. 우리 3장 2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신 주님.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영접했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세요. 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는다. 초점이 먹는다에 있습니다. 식구가 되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고자 하시는 이유, 나와 동행하고자 하시는 이유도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식구잖아요. 가족. 동행하기 위해서. 네 걱정, 너의 염려. 가족은 어느 한 가족만의 걱정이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의 걱정이잖아요. 가족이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께 묻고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내야죠. 이미 우리와 함께하신 주님을 의식하고 또 늘 묻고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할까요? 여쭙고 또 인도하실 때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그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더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죠. 사람을 붙들지 말고 전화기 붙들지 말고 주님을 붙들고 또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묻고 동행하고 함께하는 그 삶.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라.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이에요. 미지근한 신앙으로 계속 있지 말고 나와 동행하자. 내가 인도하겠다. 순종하며 따라오라. 제가 오늘 그 친구 목사님, 감리교 목사님인데 저쪽 서대문구에서 목회하는데 만나고 왔는데 참 좋았던 게 뭐냐면 너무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굉장히 좀 전통적이고 어려운 교회에 부임했는데 신실하게 그렇게 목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화를 주고 받으면서 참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핵심은 내가 얼마만큼 주님을 의지하는가에 있습니다. 냉철한 신앙, 열정적으로 믿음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 내 힘으로 안 되죠. 주님을 의지할 때 가능합니다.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 신앙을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내 신앙이 하나님 앞에 미지근하지 않는가. 우리도 예전에 그렇지 않았잖아요. 뜨거웠잖아요. 냉철했잖아요. 그 신앙의 회복을 또 주님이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귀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나는 연약해도 주님 주시는 힘으로 또 믿음의 훈련의 장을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목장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냉철한 신앙, 또 뜨거운 신앙, 그 신앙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